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 부자로 가는 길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빌딩로드 김원현 이사입니다.
우리 김원 이사는 빌딩로드에서 연예인 담당 이사잖아요.
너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예, 많이 바쁘셨나 봐요.
네, 연예인 담당인데 아우, 막 요새 문의도 많았고 제가 또 올 초에 또 사고가 났고.
아, 교통사고? <laughs> 뒤에서 누가 쾅 박아버렸죠?
<laughs> 그쵸. 그래갖고 제가 보니까 한 출연 안 한 지 5개월 됐더라고요. 한 5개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몇몇 구독자분들이 좀 잘생긴 얼굴 좀 보고 싶다.
<laughs> 미친, 아유, 진짜.
<laughs> 요새 나오는 우리 직원들이 조금 떨어진다.
아, 외모에서 딸린다?
<laughs> 저희 대표적인 구독자 저희 어머니가 <laughs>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오동협 TV의 비주얼 1위는 누굽니까?
아휴, 쑥스럽습니다.
야, 얘기하세요.
<laughs>
누굽니까?
아유,
<laughs> 비주얼 2등은 누굽니까?
아유, 이게 여기 있네요.
<laughs> 자, 빌딩로드의 비주얼 1번과 비주얼 2번이 알려드리는 연예인 재테크 사례.
제가 이 팀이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연예인분은 최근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개월 동안 제가 좀 못 나왔잖아요. 많은 분들이 매입을 하셨어요, 실제로. 근데 요새 기자분들이 바쁘신지 전혀 기사화가 안 돼 있습니다.
아, 연예인들 너무 많이 사니까 예전에 이제 한두 번이 살 때는 이제 얘기가 많았는데 이제 너무 많이 사니까 식상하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첫 번째로는 저희가 가장 잘하는 사례랑 비슷한 저희 이제 양꼬치 칭따오 아시죠? 이건 아셔야 돼요.
아, 힌트? <laughs>
제가 성대모사를 못해서 아마 지금 여기에 아예 음을 모릅니다.
아니, 이제 성대모사 한번 가시죠. 자, 성대모사 한번 가시죠. 에이, 진짜.
<laughs> 여기에 지금 자료화면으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그 정상훈 배우, 지금 현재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저도 개그맨인 줄 알았어요.
예. 개그맨 아닌가요?
너무 너무 유쾌하시고 재밌으시고 뭐 다방면으로 워낙 활동을 많이 하셔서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뭐 본업은 뮤지컬 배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정상훈 배우님께서 이제 법인으로 매입을 좀 하셨어요. 그러니까 실제 저희가 정상훈 님께서 뭐 개인으로 매입했다가 아니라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는 정상훈 배우님이 이제 1인 법인으로 속해 있는 이제 한결 엔터테인먼트라는 법인명으로 매입을 하셨습니다. 일단 위치를 좀 알려드릴까요? 저희가 흔히 이제 테헤란로 이면에 지금 이렇게 부동산 저희가 호황기를 겪으면서 실제 주택가였던 부분들이 너무 많이 없어졌죠.
그쵸.
예, 그렇죠.
계속 안쪽으로 침범하면서 사무실이라든가 근생시설 들어가니까.
대로변에는 프라임급의 오피스가 즐비해 있고, 이제 그 임대료에 오르다 오르다 이제 안쪽 이면까지, 그리고 테헤란로는 대표적인 IT 스타트업들이 워낙 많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사옥의 수요, 이런 오피스의 수요들이 너무 넘쳐나다 보니 이면으로 흘러 들어간 건데, 지금 대표적인 주택가입니다. 선릉역에서 이제 도보로 5분 이내에 들어가는 곳이고요. 딱 코너에 매입을 하셨어요. 지금 보시는 여기 74억. 네.
대출은 얼마 받았습니까?
실제 대출은 신탁으로 지금 등기가 넘어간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예상을 하는 건데, 이걸 이제 저희가 거래는 못했지만 매물로 저희도 알고 있던 매물이었고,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감정이랑 이제 검토를 했을 때 탁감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왜요? 이 지역은 탁감이 높게 나오는 지역인데.
근데 실제로 주변의 거래 사례가 안 받쳐주고, 그때 당시 이제 매입 시기가 가장 중요했을 것 같은데, 매입 시기가 실제로 작년 5월이에요.
22년 5월.
네, 작년 5월에, 그리고 이제 한 약 10개월이 지난 올해 3월에 잔금을 치른 상태죠.
예. 그럼 계약하고 잔금대까지가 10개월이라는 기간이 걸렸다.
그렇죠. 약 10개월 정도.
그러면 안 봐도 뻔히 답은 나오네요. 다가구인 상태에서 계약을 하시고 임차인 명도하는 기간 3개월 보내셨을 거고, 그 다음에 철거한다고 해서 또 한 3, 4개월 보내셨을 거고, 그 사이에 건축 인허가 받으셨을 거고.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착공 들어갔나요?
제가 어제 저녁에 답사를 다녀왔는데 아직까지는 착공은 안 들어간 상태고요. 네. 설계 변경이라든지 아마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요새 공무원분들이 많이 바쁘세요. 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가장 이 사례가 저희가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흔한 다가구 노후된 주택을 매입해서 명도를 해주시고 매도인 분께서, 그리고 철거, 저희가 흔히 리모델링을 위해서 용도 변경을 한 게 아니라 바로 철거를 했고요. 그리고 현재는 나대지 상태로 이제 소유권 이전을 받으신 거죠. 그리고 나서 당연히 잔금까지의 시간이 기니 이제 건축 인허가까지 미리 선행을 하시면서 좀 금융 비용을 조금 더 줄이신, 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사례. 네. 흔히 매물로 나왔을 때 저희가 그 매도인분의 성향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좀 매각하시고자 하는 의지가 좀 강하셨고, 그러니까 실제로 다가구 주택이지만 1주택자가 아니셨고. 네네.
비과세와 상관없는 분이시네요.
네. 근데 어차피 지금 계약 시점으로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22년 5월에 계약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유권 해석이 바뀌었던 게 22년 10월이죠. 네. 그래서 전혀 해당 사항은 없었는데, 이 물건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대출액이랑 뭐 잘 샀네 못 샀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흔히 얘기했던 저희 뭐 valuer 개발을 해서 이 정도의 신축 연면적을 가지고 어떤 MD 구성을 하고 저희가 흔히 컨설팅을 하잖아요. 근데 제가 건축 인허가 내용을 보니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좀 예상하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제가 나왔습니다.
예.
실제로 먼저 그 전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나대지?
그렇죠. 현재는 나대지인 상태이고요. 딱 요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지금 뭐 명도에서 지금 짐을 빼고 있는 것 같죠? 11월에?
예, 예, 맞아.
네네. 저희가 이 물건을 리모델링으로는 검토를 저희도 안 했었던 게 주출입구가 이렇게 옆에 가운데 있어요. 주 코어 부분이.
구조적으로 나눠져 있네요.
그쵸.
예.
그래서 저희가 실제 현황 도면까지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데 당연히 주택이다 보니 내력벽들도 많이 존재를 했고 주 코어가 가운데 있다 보니 전용 면적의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신축으로 좀 검토를 했었었는데 지금 당연히 저희가 예상했던 것처럼 신축을 했을 때 주차 대수를 뭐 4대 정도 받고 주출입구는 이제 가장 우측 이쪽으로 빼는 거죠. 네, 가장 주 코어 부분을 빼고 그리고 저희가 용적률을 이제 당연히 2종 일반 주거지역이 200%니까 최대한 지가가 비싸기 때문에 뭐 지하는 한 개층 정도 그리고 뭐 지상으로는 용적률을 다 채우는 게 저희 수지 타산이 좀 맞을 건데 제가 건축 인허가 내용을 보니 저희가 용적률을 지하 1계층을 좀 이제 한 45평 정도 개요를 짜고 이제 37평 그리고 4층까지의 규모로 짰을 때 용적률이 199%죠.
그렇죠.
근데 인허가 내용을 보니 지하 1층 그리고 규모가 지상 7층이에요. 그래서 건폐율을 줄이고 그쵸? 건축 면적을 줄이고 좀 높게 층수를 가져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다가 또 보니 건축 면적은 저희가 짰던 것보다 오히려 더 높아요.
예.
129.68인데 저희가 짰을 때는 124해배 정도? 네, 요 정도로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저희도 이 매물을 매도 의뢰 받아서 진행했기 때문에 저희가 봤을 때 건폐율 55%, 용적률 200% 해서 지상으로 4층 정도 되는 규모로 예상했었는데 지금 정상훈 씨가 진행하고 있는 건을 보니 지상 7층으로 올라갔고 건폐율 60%까지 꽉 채서 지금 만들어놨고, 예, 그리고 용적률은 180% 정도, 조금 20% 정도는 덜 짓는 걸로 인허가 지금 받아놓으신 상태잖아요.
그쵸. 네. 네. 맞습니다. 네. 덜 짓는 걸로. 네.
그게 지금 일조권 제한 때문에 그렇게 용적을 못 받으신 건가요?
일조권 제한이라기보다 여기는 지금 코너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용적률 200%까지 메꾸더라도 해서 200%까지 못 짓는 땅은 아닙니다.
그렇죠. 이게 또 보니까 지도상 북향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쪽은 좀 그렇게 영향을 덜 받을 것 같은데 전 아깝다고 생각이 드는데 용종 20%가 이게 작은 면적은 아닌데, 예.
네. 면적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이거는 저희 예상입니다만 이렇게 보다 보니 조금 원래 지금 요새 하고 계신 업도 이제 뭐 배우, 뮤지컬, 그리고 법인의 뭐 업태들을 좀 보니 뭐 공연 기획, 뭐 이런 에이전시 역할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직접 쓰실 것도 있으실 것 같고, 네, 뭐 역삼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라서 뭐 실사용 의무는 없지만 약간 좀 건물을 좀 입맛에 맞게 좀 디자인을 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도 좀 층수가 높은 게 가시성이 좀,
이 지역은 많이 지어봐야 대충 5층 정도까지밖에 안 짓거든요.
네.
근데 7층을 지어놓으면 두 개 층이 더 있으니까 스카이라인이 높아서 눈에 좀 띄는 건물이 되긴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임대를 다 주시진 못하실 것 같고, 그래도 본인의 실사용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설계를 좀 독특하게, 그러니까 보편적이지 않게 하시지 않았을까.
제가 볼 때는 뭐 좋은 위치에 뭐 잘 사신 것 같고요.
네.
선릉역 이면으로 지금 사무실들이 계속 이제 침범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몇 개 층 쓰고 나머지 층은 새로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나중에 이 건물이 지어지고 1년이나 2년 후에 어떤 임차업종이 들어왔는지 보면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 지역의 특성상 사무실로 사용을 일부 하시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실제로 주변에 최근 거래된 사례들을 보면요, 제가 임장을 한 결과 리모델링 또는 신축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왜냐면 그 호황기 시대에 많이 우후죽순 팔렸기 때문에 많이 팔렸고, 실제로 용적률을 이득 본 것들은 당연히 다 리모델링 대수선을 진행하고 있고, 실제 끝난 부분, 공사가 끝난 이제 완공된 물건들은 이제 다 임차가 근생으로 다 바뀌고 상층부는 오피스가 이미 다 맞춰진 상태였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거는 나중에 공사를 실제 할 때 이런 분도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보시면 정상훈 배우가 어떻게 건물 짓고 있는지, 이분은 어떻게 투자를 해서 투자에 성공하시는지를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우리 연예인분들 매입하신 분 없나요?
너무 많다고 아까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야기 보따리를 한 번에 다 못 풉니다. <laughs> 저도 요만큼
조금만 풀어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요만큼, 요만큼. 네.
좀 각오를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엄청 핫했죠. 저희 블랙핑크는 아시죠?
<gasps> 알죠. 샤넬.
아, 그 샤넬만 아시죠?
<laughs> 전 제니만 압니다.
<laughs> 네.
<laughs>
블랙핑크의 또 멤버가 또 이제 뭐 주택을 또 매입한, 단독주택을.
아, 누가요? 제니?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여기까지만 <laughs> 네, 리사 씨가 이제 또 매입을 한 사례가 있었고, 그리고 또 좀 핫했죠.
아, 리사? 아, 예. 뭐, 음.
최근에 제가 좀 즐겨 보던 건데 모범택시.
어, 누구?
모범택시 운전기사가 누군지 아세요? <laughs>
이재훈 아닌가요? 건축학 개론에, 어,
맞습니다. 네, 이재훈 씨가 지금 주택도 아파트도 매입을 했고 핫한 아파트를, 그리고 또 이 상업용 부동산을 또 매입을 해서 또 똑같이 정상훈 배우님처럼 신축을 계획하고 계신 게 있어요.
어, 어디 사셨어요?
당연히 강남입니다.
오, 역시 돌고 돌아서 강남으로 오십니다.
그렇죠. 네, 강남에서 이 강남구청 쪽에 있는데 제가 요거는 다음 편에 <laughs> 준비를 쫙 할 거고요.
아이, 뭐야. 또 5개월 있다가 출연하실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제는 한 지금이 4월, 이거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5월이죠?
네, 올해 올라갑니다.
네, 5월에 또 금방 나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Coming soon.
제가 좀 자료를 더 보충해서 네, 좀 더 이야기보다 좀 더 재미있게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동협과 빌딩 부자, 그리고 여기 같이 출연한 김원 이사는 여러분들이 빌딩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